오늘 들려주고 싶은 노래는 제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 투입니다. 삶에 있어서 정말로 소중한 것을 잊고 사는 너를 생각하면 난 언제나 안타까운 상념에 잠기지. 너의 어깨를 붙잡고 얘기해주고 싶지만 너는 언제나 내 손길이 닿지 않는 저 멀리 있다네. 내가 가고 있는 길에 그 모양은 화려하지만 생명력 없는 조화의 물감을 넌 모르지. 더 늦기 전에 내가 알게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삶이란 신기루가 아니라 진실임을. 타인 향한 원망으로 가득 찼던 어리석은 난 철이 들고서야 그 원망을 다스리는 지혜를 배웠지. 타인을 향해 내뱉은 미움의 화살은 언제나 내 등 뒤에 꽂혀 내 영혼이 병든다는 깨달음 얻었네. 너의 깊은 미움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은가. 아무런 말도 내겐 소용없음을 난 알고 있지. 그렇다 해도 내가 알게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삶이란 미움이 아니라 사랑임을. 삶이란 미움이 아니라 사랑임을.